안녕하세요. 미선공업 촌닭입니다. 아, 내가 봐도 멋있네. 다이는 기가 막히게 잘 짜놨어요. 우선 이거 2m, 2m, 2m 짜리인데 높으니까 이게 안 보여요. 위에 있는 것들은 못 보겠더라고. 그래서 이게 3단짜리 갖고 왔나 원래? 하나, 둘, 셋, 4단짜리인가? 하나, 둘, 셋. 4단짜리 갖고 왔나 본데 위에는 이렇게 더 해야 되는데 안 했어요. 왜냐면 안 보여서 볼 수가 없잖아요. 하나만 하잖아요. 무용지물 어떻게 바라봐 그거를. 저기 화분 꽁댕이만 보일 텐데. 처음에는 요만큼만 가지고 시작했어요. 그랬는데 이제는 요렇게 많아졌고 저쪽에는 또 이거에 한 3배 정도, 3배도 넘을 것 같아요. 그만큼 있어요. 또 이거 보여드릴게요. 짜잔! 진짜 제일 처음 사온 거. 와, 초록색이 싱그럽지 않습니까? 예? 요거를 누가 꼭지를 띄어서 해보라고 그래서 했는데 뭐 많이 나온다더니 별로 나오지도 않는 것 같아요. 또 이거는 뭐지 그게 빨갛게 되는 거? 화제? 화제. 화제. 아이고, 촌닭인지 화제 이름도 안 해. 그리고 요거는 아주 애기 500원 포트짜리를 한 4개인가 사다 심었나 봐요. 그런데 여기가 비가 자꾸 오니까 이게 철화가 되는 건지 알고 엄청 좋아했는데 이게 철화가 잘 되지는 않고 부용이에요. 그런데 혹시나 하고 유튜브 보니까 철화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철화면 이거 괜찮다 싶었는데 철화는 안 되고 꽃이었어요. 이렇게 꽃꽃꽃꽃꽃꽃꽃 촌딱 꽃꽃꽃꽃꽃. 이참에 구독도 한번 눌러주시고요. 꼭꼭꼭꼭꼭. 누가 저보고 꼬꼬님이라고 <laughs> 꼬꼬님이라고 이름 붙여줬어요. 촌딱이라고. 아, 요새는 다 저기 닭이 알도 안 나네요. 몇 개 되지도 않는데. 응? 아, 닭 알이 맛있는데 그게. 그리고요, 요번에 보여드릴 거는 잠시만요. 요렇게 은파.
은파 보여드리려고 그랬어요. 누가 이것 좀 올려달라고 그래서 합식했다고 그랬더니 어떻게 했나 궁금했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올립니다. 요거는 4월 달에 샀어요. 4월 달에 또 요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그래서 막 한꺼번에 욕심은 있어서 한꺼번에 많이 풍성하게 키우고 싶어서 여기다가 다 심으려고 했는데 다 안 들어가. 이게 한 30cm는 넘을 것 같아요 지금. 그리고 요거는 못 들어가서 <laughs> 열로 못 들어갔는데, 아유, 더 이쁘게 컸죠? 예? 더 이쁘게 컸는데, 나는 이게 사다 놓으면 계속 잘 이렇게 크는지 알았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컸던 것들이 자꾸 작아져요. 이렇게. 어? 작아지고 작아지고 다져진다고 그러더구만요, 그게. 그래서 화분도 아직은 어떻게 될지 몰라서 이렇게 그냥 이런 화분에 심어놨고, 비가 여기는 비를 제가 좀 맞추고 키웠거든요. 그랬는데 되게 잘 커요. 그리고 이거는 조금 물이 고픈가? 조금 물렁하고, 이거는 딱딱하고, 또 요거는 이제 작아져서 라인이 이렇게 잘 됐고 형성이 잘 됐고, 얘는 이제 크는 중이라 라인이 별로 없고 그러네요. 이거를 매장에서 팔을 때 이렇게 큰 거를 툭 잘라 가지고 뿌리를 내나 봐요. 그래서 보니까 난 이거 보니까 목대가 이렇게 굵을 리가 없는데, 그죠? 예? 이렇게 굵고 그냥 겁나게 굵어요? 어머나, 얘죠. 예. 백미인? 이쁘죠? 야, 백미인 이쁜데, 아, 얘는 처음에 왔을 때 그대로예요. 근데 크기는 조금 컸을 것 같고, 또 얘는 이제 옮겨 가지고 이렇게 했더니 이제 뿌리 내리고 하느라고 얘보다 더 못 컸어요. 그죠? 얘는 두 개 심어 놓은 거고 얘는 하나 달랑 해서 이렇게 올려놨는데, 이래서 매장에서 그 마당을 하나, 흙마당을 해놓고 거기다 심는 것 같아요. 이렇게 그대로. 얘가 더 큰 것 같아요. 그대로 화분을 갖다가 옮기지 말고 그냥 내비둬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얘는 못 컸어요. 얘도 그늘에 있다가 온 애인데, 그죠? 색깔이 얘네 둘은 그늘에 있다가 온 거고, 얘는 심어놓고 밑에 흙 있고 또 있고 하니까 수분이 항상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잘 큰 것 같고, 얘는 요즘에 좀 크라고 내놨더니 비가 많이 맞아가지고 입장이 미워졌네요. 아, 이렇게 초보 다육이 엄마 합니다. 이렇게 갑니다. 풍성한 은파 보셨죠? 은파 이렇게 합식해 놨어요. 괜찮아요. 이거만 합식한 게 아니라 또 방울복랑도 합식해 놨어요. 다음에는 방울복랑 합식해 놓은 거 올려드릴게요. 그것도 참 이쁘게 됐어요. 기대하셔도 돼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찍고 또 봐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